사랑하는 남성 시청자 여러분, 충격적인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 없습니까? 아내가 온갖 이유를 대며 관계를 피하다가도 억지로라도 삽입이 이루어지는 순간 갑자기 힘을 잃은 듯 조용해지고 아무런 저항도 못하는 그 순간 말입니다. 당신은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왜 싫다고 하던 여자가 갑자기 아무 말도 못하지? 나를 받아들이는 건가? 아니면 그저 체념한 건가? 속으로는 수없이 답답하고 심지어 죄책감까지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장면을 여자의 변덕이라고 치부하거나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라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절대 단순한 변덕이 아닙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며 그 안에는 남성들이 상상도 못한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왜 여성들이 그 순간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지 그 진짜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원리를 이해한 남성은 더 이상 아내에게서 외면당하지 않고 오히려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남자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 해운대에서 25년간 산부인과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부부들의 무너진 밤을 다시 뜨겁게 되살려온 성의학 전문가 박소영입니다. 오늘 저는 남성들이 평생을 모르고 살아가는 아내의 몸과 마음에 대한 비밀 지도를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단 15분만 집중하십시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당신은 더 이상 아내의 마음을 몰라 답답해하는 남편이 아니라 아내의 몸과 마음을 자유자재로 열 수 있는 열쇠를 손에 쥔 현명한 남자가 되는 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그냥 넘기신다면 당신은 평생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오해하며 외로운 밤을 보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오늘 수십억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아내의 몸을 여는 세 가지 황금 열쇠의 비밀을 아낌없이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열쇠만 있으면 당신은 6, 70이 넘어서도 아내에게 최고의 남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 가볍게 눌러주시고 제 이야기가 바로 당신의 이야기라고 느끼셨다면 숫자 2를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참여가 지금 이 순간에도 아내의 마음을 몰라 홀로 외로워하는 수많은 남성들에게 희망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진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1부. 아내의 거부는 당신을 향한 거절이 아니다. 아궁이의 비밀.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얼마 전 서로를 향한 원망과 서운함이 가득한 얼굴로 제 진료실을 찾았던 68세의 이건우 선생님 부부 이야기입니다. 남편인 이 선생님은 평생을 사업에 바쳐 성공을 이룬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침대 위에서만큼은 매일 밤 패배자가 되고 있었습니다. 남편인 이 선생님이 먼저 울분 섞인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원장님, 저는 제 아내를 정말 사랑합니다. 그런데 밤만 되면 저를 무슨 벌레 보듯 합니다. 피곤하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한다. 온갖 핑계를 대며 저를 밀어냅니다. 그런데 제가 억지로라도 시작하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좋아합니다. 도대체 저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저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남자로서 정말 비참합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아내분의 얼굴은 더욱 굳어졌습니다. 그녀는 작은 목소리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이 사람은 제 마음을 조금도 알아주려고 하지 않아요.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본인 급하다고 무작정 달려들기만 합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아프고 무서울 수밖에요. 그걸 밀어내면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거라며 화를 내니 저도 이제는 대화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부부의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십니까? 남편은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데 아내가 밀어내니 서운하고, 아내는 존중받고 싶은데 남편이 서두르니 고통스러운 이 악순환. 수많은 부부들이 바로 이 문제로 보이지 않는 감정의 벽을 쌓고 살아갑니다. 이 선생님은 비싼 선물을 사주기도 하고 분위기 좋은 곳에서 외식도 해봤지만 밤만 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원장님, 제가 돈이 없습니까? 능력이 없습니까? 그런데 왜 저는 제 아내의 마음 하나 얻지 못하는 걸까요? 이제는 정말 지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평생을 승리자로 살아온 남자의 깊은 좌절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부의 문제가 단순히 성격 차이가 아님을, 남편이 아내의 몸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비극임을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두 분을 진정시키고 남편인 이 선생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아내분은 선생님을 밀어낸 것이 아닙니다. 그저 선생님께서 아내분의 몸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이 선생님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몸이 열린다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마음만 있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저는 고개를 저으며 의사로서 가장 중요한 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여성의 몸은 남성과 완전히 다릅니다. 남성은 스위치를 켜면 바로 불이 들어오는 전등과 같지만 여성의 몸은 장작에 불을 붙여 서서히 온도를 높여야 하는 아궁이와 같습니다. 차가운 아궁이에 불을 붙이려고 하면 연기만 나고 불이 붙지 않는 것처럼 여성의 몸도 충분한 예열 시간 없이는 절대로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아내분의 처음 반응은 변덕이 아니라 아직 아궁이가 차갑다는 지극히 당연한 신호였던 겁니다. 저는 그에게 비싼 약이나 상담 치료 대신 아주 간단한 숙제를 하나 내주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지금부터 아내분의 몸과 마음에 대한 비밀 지도를 드리겠습니다. 이 지도에는 아내의 몸을 열 수 있는 세 개의 문과 그 문을 통과하는 방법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지도를 손에 넣는 데는 돈이 한 푼도 들지 않습니다. 오직 선생님의 시간과 정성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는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지도라니요, 원장님. 제 나이가 62, 68입니다. 이제 와서 그런 걸 배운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진짜 사랑은 60이 넘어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젊을 때는 몰랐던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는 나이지요. 저를 믿고 딱 한 달만 제가 드리는 지도대로 아내분을 탐험해 보십시오. 한 달 뒤에도 아내분의 눈빛이 달라지지 않는다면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과연 수십 년간 이 선생님 부부를 가로막았던 그 차가운 벽을 허물어버린 비밀 지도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잠시 후에 그 첫 번째 관문과 그 문을 여는 황금 열쇠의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당신은 더 이상 아내 앞에서 헤매지 않게 될 것입니다. 2부 첫 번째 황금 열쇠, 호르몬의 마법과 뇌의 방어벽. 자, 그럼 지금부터 왜 아내는 남편과 달리 시간이 필요한지 그 비밀의 문을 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를 과학적으로 하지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아내의 처음 거부가 당신에 대한 거절이 아님을 가슴 깊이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성의 성적 반응은 크게 4단계, 즉 흥분기, 고조기, 절정기, 해소기로 이루어집니다. 남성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고 가장 중요하게 다루어야 할 단계가 바로 이 첫 번째 흥분기입니다. 제가 쉬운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성의 몸을 하나의 정교한 금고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금고를 열려면 올바른 비밀번호를 순서대로 그리고 정확한 속도로 눌러야만 합니다. 하나라도 틀리거나 서두르면 금고는 더 단단히 잠겨버립니다. 흥분기는 바로 이 금고의 첫 번째 비밀번호를 누르는 과정입니다. 남성이 성적인 자극을 받으면 단 몇 분 안에 몸이 반응을 끝마칩니다. 하지만 여성은 다릅니다. 여성의 몸이 흥분기에 접어들어 다음 단계를 맞이할 준비를 끝마치기까지는 평균적으로 15분에서 20분이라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동안 여성의 몸 안에서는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까요? 1. 심장 박동과 혈압이 오르고 피부가 붉어지는 홍조가 나타나며 유두가 단단해집니다. 2. 질 내부에서는 윤활액경이라는 아주 중요한 액체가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 액체는 단순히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넘어 외부의 세균으로부터 질을 보호하는 약산성을 띱니다. 3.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음핵이 평소보다 2배 이상 부풀어 오르고 질의 길이와 폭도 다음 단계를 위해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이 모든 준비가 끝나기 전, 즉 흥분기가 충분히 무르익기 전에 삽입을 시도하면 여성은 쾌감이 아니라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질 입구 주변에는 수많은 통증 신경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윤활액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의 마찰은 여성에게 마치 사포로 연한 살을 문지르는 것과 같은 고통을 줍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제가 만났던 한 뇌과학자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평생을 여성의 뇌와 성적 쾌감의 관계를 연구해온 부산대학교의 이은경 교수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 원장, 남성들은 여성의 초기 거부 반응을 감정적인 문제로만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 하지만 그건 아주 원시적인 뇌의 자기 보호 본능이야.
여성의 뇌는 통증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생존을 위해 무조건 방어 신호를 보내게 되어 있어. 몸을 움츠리고 상대를 밀어내는 행동으로 말이지. 이건 남편이 싫어서가 아니라 내 몸이 아플까봐 뇌가 먼저 방어벽을 치는 거야. 하지만 충분한 시간과 부드러운 자극을 통해 뇌가 아, 이제 안전하구나. 통증이 아니라 쾌감이 오겠구나 하고 인식하는 순간 뇌는 비로소 방어벽을 허물고 수용 모드로 전환되지. 이 전환의 열쇠는 결국 안전함과 신뢰야. 그녀의 말은 정확합니다. 이제 아시겠습니까? 아내의 처음 거부는 당신을 향한 거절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몸과 뇌가 보내는 가장 정직한 신호입니다. 여보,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프고 싶지 않아요. 하고 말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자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첫 번째 관문인 황금 열쇠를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찾아낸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자연각성제입니다. 바로 호르몬의 마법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15분 동안 사랑과 정성을 다해 아내의 몸과 마음을 어루만질 때 아내의 몸속에서는 통증은 사라지고 쾌감은 증폭되며 당신을 향한 사랑과 신뢰는 최고조에 이르는 호르몬의 대폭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천연 진통제 엔도르핀 작동. 부드럽고 지속적인 스킨십, 손잡기, 등 쓰다듬기, 목덜미에 입 맞추기를 할 때 분비되어 잠재적인 통증을 눈 녹듯 사라지게 하고 기분 좋은 나른함으로 채웁니다. 두 번째, 쾌감의 폭죽 도파민 작동. 진심 어린 칭찬, 여보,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이네. 과 새로운 자극, 부드러운 애무를 경험할 때 터져 아내에게 흥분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세 번째, 사랑의 접착제 옥시토신 작동. 진심 어린 포옹과 깊은 눈맞춤을 할 때 뿜어져 나와 아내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합니다. 심리적인 방어벽이 완전히 허물어지는 순간입니다. 이 과정을 거친 아내가 어떻게 당신을 밀어낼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그녀는 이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당신을 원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호르몬의 분비를 가로막는 최악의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 행동을 하는 순간 당신의 모든 노력은 물거품이 될 것입니다. 그 최악의 행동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아내의 몸을 여는 두 번째 관문은 어디인지, 그 비밀은 바로 다음 장에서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3부 두 번째 황금 열쇠와 고조기의 함정. 자, 드디어 약속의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호르몬의 마법을 이용해 아내의 몸과 마음을 여는 첫 번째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당신을 밀어내지 않고 부드럽고 따뜻하게 당신을 받아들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는 아내를 쾌감의 절정으로 이끌 두 번째 관문, 바로 고조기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정확히 배우셔야 당신은 더 이상 혼자만 만족하고 끝나는 이기적인 남편이 아니라 아내에게 천국을 선물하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관문인 흥분기가 아궁이에 불을 지피는 단계였다면 두 번째 관문인 고조기는 활활 타오르는 불길에 바람을 불어넣어 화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단계입니다. 이 시기에 여성의 몸은 더욱 극적인 변화를 겪습니다. 심장 박동과 호흡은 거의 폭발 직전까지 가빠지고 온몸의 근육이 긴장하며 쾌감을 받아들일 모든 준비를 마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단계에서 남성들이 가장 많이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한 곳만 집요하게 공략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의 가장 민감한 부위가 음핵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계속해서 자극하면 아내가 좋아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의사로서 그리고 여성으로서 아주 중요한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조기에 이르면 여성의 음핵은 과도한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마치 자라가 목을 집어넣듯이 안으로 쏙 숨어버립니다. 이때 계속해서 그곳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것은 쾌감이 아니라 오히려 아프고 불쾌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쾌감의 중심은 어디로 이동할까요? 바로 질 입구 주변의 근육과 질 깊숙한 부위, 그리고 골반 전체로 확산됩니다. 이것은 마치 모닥불의 작은 불씨가 거대한 장작으로 옮겨붙어 캠프파이어 전체가 활활 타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는 작은 불씨가 아니라 거대한 불기둥 전체를 어루만져야 할 때입니다. 이 두 번째 관문을 여는 황금 열쇠는 바로 직접적인 자극에서 간접적이고 넓은 자극으로의 전환입니다.
삽입 후에 피스톤 운동과 함께 손으로 아내의 아랫배나 엉덩이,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십시오. 당신의 따뜻한 손길이 골반 전체의 혈액순환을 도와 쾌감을 더욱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아내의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살피며 그녀가 원하는 리듬과 속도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일방적인 노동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추는 춤과 같아야 합니다. 어떤 환자분은 제가 이 설명을 해드렸더니 다음 진료 때 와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원장님, 저는 평생을 삽질만 하고 살았습니다. 아내의 몸이 그렇게 넓고 신비로운 우주인 줄 미처 몰랐습니다. 요즘은 아내와 함께 춤을 추는 기분입니다. 제가 리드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내의 작은 몸짓에 맞춰 제가 움직이고 있다고요. 정말 신세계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번째 관문까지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아내의 몸은 이제 쾌감의 절정을 맞이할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모든 노력의 결실을 맺는 가장 황홀한 순간, 바로 절정기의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4부. 세 번째 황금 열쇠와 절정기의 심리적 유대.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의 절정, 즉 오르가슴을 그저 좋은 느낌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성의 절정은 단순히 순간적인 쾌락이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까지 하나로 합쳐지는 경이로운 경험입니다. 이 순간 여성의 몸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1. 골반 근육이 약 0.8초 간격으로 강력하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합니다. 이것이 절정의 쾌감을 만들어내는 물리적인 실체입니다. 2. 뇌에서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의 폭발은 아내에게 극도의 만족감을 줄 뿐만 아니라 이 남자와 나는 한 몸이다라는 강력한 심리적 유대감과 애착을 형성하게 만듭니다. 3. 고통을 느끼는 뇌 부위가 일시적으로 활동을 멈춥니다. 즉, 여성은 절정의 순간에 모든 걱정과 불안, 고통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성의 절정입니다. 단순히 몸의 쾌락을 넘어 마음의 치유와 영혼의 교감까지 이루어지는 순간인 것입니다. 당신이 아내에게 이 경험을 선물할 수 있다면 당신은 아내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최고의 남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여성들이 평생 단 한 번도 진정한 절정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남편의 조급함과 무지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아내를 이 기적의 순간으로 이끌 수 있을까요? 그 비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소통과 관찰입니다. 아내에게 직접 물어보십시오. 여보, 지금 느낌이 어때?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아니면 좀 더 부드럽게 할까? 당신의 그 다정한 질문 하나가 아내의 닫힌 입과 마음을 열게 할 것입니다. 5부. 관계 후 10분의 비밀, 부름기와 존중. 자, 이제 폭풍 같은 절정의 순간이 지나갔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등을 돌리거나 잠이 들어버리는 엄청난 실수를 저지릅니다. 제가 오늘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관계가 끝난 후에 10분이 당신의 다음 관계를 결정하고 나아가 당신 부부의 평생 행복을 좌우합니다. 절정이 지나면 여성의 몸은 해속이라는 마지막 단계에 들어섭니다. 이 시기에 여성의 몸에서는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여성에게 깊은 안정감과 만족감, 그리고 나른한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바로 이 순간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내를 따뜻하게 껴안고 사랑의 말을 속삭여주는 것입니다. 여보, 오늘 정말 행복했어. 사랑해. 이 마지막 순간의 따뜻한 포옹과 다정한 말 한마디는 아내의 뇌에 나는 사랑받고 있구나, 나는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사실을 깊이 각인시킵니다. 이것은 다음 관계를 위한 최고의 투자이자 부부 사이의 사랑을 굳건히 하는 가장 확실한 약속입니다. 최악의 남편. 원장님, 저희 남편은 끝나고 나면 꼭 담배부터 찾아요. 그 뒷모습을 보고 있으면 제가 마치 담배꽁초처럼 버려진 기분이 듭니다. 여러분, 절대 이런 남편이 되지 마십시오. 관계 후에 따뜻한 포옹은 100마디의 사랑 고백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게다가 많은 남성이 착각하지만 여성에게도 분명히 부름기가 존재합니다. 다만 남성과는 달리 신체적 불가능함이 아니라 극도로 예민해진 감각의 보호 시간입니다. 절정을 경험한 직후에 다시 직접적인 자극이 가해지면 그것은 쾌감이 아니라 오히려 날카로운 통증이나 불쾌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내가 당신을 밀어내는 것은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너무 예민해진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보내는 본능적인 신호인 것입니다.
아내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녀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존중하고 기다려 주십시오. 조급함은 사랑의 가장 큰 적이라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십시오. 최고의 정력제는 24시간의 다정함. 자, 이제 우리는 여성의 몸과 마음에 대한 거의 모든 비밀 지도를 손에 넣었습니다. 신체적 원리, 호르몬의 마법, 심리적 장벽, 그리고 숨겨진 성감대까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실천한다면 당신은 분명 기술적으로는 아주 훌륭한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마지막 이야기를 놓치시면 당신은 모든 것을 갖추고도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친 속빈 강정과 같은 남편이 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부부들을 상담하며 내린 단 하나의 결론이 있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움직이는 최고의 정력제는 침대 위에서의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침대 밖에서의 일상적인 다정함이라는 것입니다. 여성에게 사랑은 24시간 내내 이어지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다정하게 건네는 잘 잤어? 라는 말 한마디, 식사 후에 말없이 치워주는 설거지 그릇, 힘들 때 잡아주는 따뜻한 손길. 바로 이런 사소한 일상의 순간들이 아내의 마음속에 사랑의 땔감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사랑의 땔감이 충분히 쌓여 있을 때 당신의 작은 불씨 하나만으로도 아내의 마음은 언제든 활활 타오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평소에는 차갑게 대하다가 밤에만 뜨거워지려고 하는 것은 젖은 장작에 불을 붙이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연기만 나고 불은 붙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자 당신을 최고의 남편으로 만들어줄 마지막 황금 열쇠를 여러분 손에 쥐어드리며 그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그것은 바로 존중이라는 이름의 마음가짐입니다. 아내의 몸을, 그녀의 감정을, 그리고 그녀의 인격을 온전히 존중하는 마음이 모든 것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그녀가 오늘은 피곤해 라고 말할 때 그것을 핑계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녀의 지친 몸과 마음을 먼저 헤아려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며 그래, 그럼 오늘은 푹 쉬자. 당신 건강이 먼저지 하고 말해줄 수 있는 남편이 되십시오. 당신의 그 깊은 배려와 존중이 아내에게는 세상 가장 큰 사랑의 고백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당신의 존중을 통해 마음의 문을 활짝 연 아내는 다음 날 밤 당신에게 상상 이상의 기쁨을 선물할 것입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밤에도 당신의 방식만을 고집하며 아내에게 상처를 주는 남편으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당장 아내의 몸과 마음에 대한 비밀 지도를 손에 들고 그녀의 세계를 존중하며 함께 탐험하는 위대한 사랑의 항해를 시작하시겠습니까? 미루지 마십시오. 당신의 아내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몸과 마음을 이해해주고 존중해줄 진짜 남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부부관계에 새로운 희망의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가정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 귀한 정보라고 생각하신다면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저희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십시오. 그리고 이 귀한 지혜가 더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변의 소중한 친구와 이웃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 얻은 깨달음이나 아내에게 하고 싶은 다짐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아내의 마음을 먼저 읽겠습니다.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 하나하나가 모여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다른 분들에게는 세상 가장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나이와 상관없이 마지막 그날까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뜨겁게 사랑하는 부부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부 행복 주치의 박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